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어느새 12월도 이제 벌써 두 주가 지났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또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는 크리스마스를 이제 한 일주일, 한 열흘 정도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계속해서 지난주까지 에베소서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오늘은 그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눠볼 말씀은 마태복음 그리고 누가복음 두 군데에서 조금 이전보다는 조금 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이야기들을 여러분들도 한번 귀를 기울여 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다라고 알고 있나요? 간단하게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의 아들, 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친구들은 또 성탄의 이야기를 들어본 경험이 있다라면 이스라엘의 베들레헴 그 작은 마을에 마구간 그리고 그 말구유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셔 아기 예수님이 오셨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어떤 친구는 가장 낮은 모습, 작고 연약한 모습으로 세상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다 맞는 이야기예요. 다 정말 정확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너무 당연해서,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서 놓치고 있는 또 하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는 한 가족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아기는 그냥 뚝 하고 뿅 하고 <laughs> 생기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기는 부모님을 통해서, 엄마와 아빠를 통해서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리고 보호받고 자라고 성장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예수님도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큰 별이 뜨고 그 베들레헴 마구간에 뚝 하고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리고 혼자서 쑥쑥쑥쑥쑥 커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처럼 그리고 저처럼 어떤 한 가정을 통해서 가족 안으로 예수님께서는 들어오셨습니다. 그렇게 세상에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오늘 그 한 가정 안으로 오셨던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면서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보려고 해요. 아까 얘기했듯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두 곳에 있는 본문을 읽어볼 텐데 조금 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많이 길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딴짓하지 마시고 함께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이 두 가지 본문은 특징이 있는데, 하나는 아버지의 입장에서 본 예수님의 탄생이고, 또 한 본문은 어머니의 입장에서 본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성경은 이 두 가지 관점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을 했는데 두 사람이 결혼도 하기 전에 성령에 의해서 마리아가 임신하게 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마리아를 창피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조용히 파혼하려고 했습니다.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 꿈에 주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는 요셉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낼 것이다. 이렇게 하여 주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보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솔직하게 <laughs> 얘기해 봅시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알았지만 솔직히 아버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아버지의 이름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성경에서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표현을 해요. 요셉은 처음에 결혼도 하지 않고 임신한 마리아를 보고 놀라고 당황합니다. 약혼자의 배가 갑자기 막 불러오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그러니까 하지만 요셉은 이 상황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막 흥분하여서 대응하고 비난하고 원망하고 화내는 것이 아니라 사려 깊게 생각을 합니다. 조용히 파혼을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배려를 하여서 이 일을 잘 마무리 지려고 해요. 약혼자였던 마리아의 마음을 신경 쓰고 배려한 것이죠. 참 사려 깊고 배려심이 깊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런 와중에도 마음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 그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천사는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마리아가 임신한 것은 어떤 다른 불의한 일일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성령님을 통하여 성령의 잉태하심을 통하여 마리아의 배가 불러왔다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아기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이 땅의 구원자가 자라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설명하면서 요셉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마리아를 통해서 나올 이 아들을 기대하며 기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할 것이며, 그리고 또한 임마누엘이라고 사람들이 부를 것인데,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뜻을 담고 있다라고 요셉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요셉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안심이 되었어요. 다시 마음의 평안함이 들어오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자, 이것이 예수님 탄생 때 아버지 요셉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바라보는 눈이었어요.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이제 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얘기가 다시 등장하는데, 이번에는 어머니 마리아의 눈을 통한 시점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1장 28절에서 33절 말씀을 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은혜를 입은 여인이여 기뻐하여라. 주께서 당신과 함께하길 빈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너무나 놀라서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 하고 생각하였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습니다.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보아라, 네가 아이를 임신하게 되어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너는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크게 되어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릴 것이며 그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아멘. 마리아를 찾아온 천사의 첫 말은 은혜를 입은 자여, 은혜를 입은 여인이여 기뻐하라. 주께서 당신과 함께 하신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선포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요셉에게 했었던 말과 똑같은 임마누엘이라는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해서 깜짝 놀란 마리아에게 또 천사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그리고 똑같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실 것이고 또 그 이름을 예수라 할 것이며 또 그는 영광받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의 구원자가 되시고 다윗의 왕좌 위에서 가장 높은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머니 마리아와 그리고 아버지 요셉에게 똑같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과 또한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약속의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바로 그 이야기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약속의 이야기였습니다. 참 따뜻하고 다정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아들을 보내시면서 너희가 이런 이런 잘못을 하였고 이런 이러한 부족함이 있으니 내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혼내겠다 혹은 따지겠다, 이런 것들을 짚어줘야지 아니면 가르쳐야겠다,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또 우리를 어떻게 설득하거나 하나님의 어떤 큰 모습을 드러내면서 너희들 이제부터 내 말에 순종해야 돼, 다 따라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어떤 명령을 지킬 것이나 요구하지도 않으셨어요. 이런저런 환경의 일로 또 우리의 연약함으로 또 우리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으로 흔들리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위로하면서 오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라는 따뜻한 위로와 공감의 말을 통하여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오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 담긴 곳은 말구유에 들어가기 이전에 바로 한 가정 안으로 들어오셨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요셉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로 이루어진 그 작은 가정 가운데로 하나님께서는 들어오셨습니다. 어쩌면 사실 요셉의 입장에서는, 아빠 입장에서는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마리아, 아내인 마리아를 통해서 잉태되어서 세상에 나오지만 사실 요셉과는 어떻게 보면 혈연적으로는 연결되지는 않았어요. 아마 이런 거를 표현하는 말로는 입양이라는 말이 있을 거예요. 네, 하나님은 마리아를 통해서 오셨지만 이 요셉의 가족으로 이렇게 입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는 요셉이라는 사람은 그 족보를 보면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족보를 보면은 먼 옛날에 다윗 왕과 연결이 되어 있고 또 다윗 윗대로 쭉 올라가면 아브라함, 그리고 더 올라가면 아담, 그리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손의 계보, 그 다윗 왕과의 계보와 연결이 되어 있던 사람이에요. 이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으로 들어옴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의 그 이름 가운데, 그 족보 가운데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요셉의 뿌리인 그 쭉 올라가 그 믿음의 조상의 뿌리 안으로 예수님이 들어오게 됩니다. 한 가정으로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 땅 가운데 들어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뚝 떨어져서 별개적인 존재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존재로 떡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의 계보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의 인류의 역사 안으로 슉 들어와서 그것 가운데, 그 뿌리 가운데 한 부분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그 가정 안으로 들어왔을 때에 가능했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이 세상을 구원할 이야기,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이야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쓰기 위해서 한 가정을 준비시켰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라는 사람, 참 선하고 의로운 이 가정 안으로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인해서 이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시켰습니다. 이번 성탄에는 이 가정에 한번 초점을 맞춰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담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아기 예수님의 소식을 전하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영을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부어주심으로 인해서 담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계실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일들로, 일어나는 일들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그 이야기를 전하고 싶지 않았을까 합니다. 하나님의 첫 이야기는 그 가정 가운데 들렸던 소식은 평안이었고 위로였고 따뜻한 공감이었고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그 따뜻한 사랑의 이야기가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서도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또 우리 친구들의 형제자매들, 또 부모님들 가운데, 또 할머니 할아버지 가운데, 또 여러분들의 그 가정 모든 구성원들 가운데 이 따뜻한 하나님의 소식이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면서 여러분 가정 가운데 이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어떤 하나의 프로젝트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성탄 장식을 해보던지 또 무언가 가족 행사를 준비해 보던지 서로를 향한 축복과 어떤 감사의 표현들을 해보고 또 아기 예수님의 우리 가정에 오심을, 이 땅에 오심을 축복하며 축하하며 또 감사드리며 어떤 작은 이벤트들을 한번 준비해보는 건 어떨지 한번 권해드립니다. 또 여러분들 그 과정 가운데서 여러분 가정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한 주간 건강하게 보내고 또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 소식과 함께 인사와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건강하게 보내세요. 바이바이.